일단은 이제 DIVA라는 모임 자체에서 결국에는 우리가 각 과를 수련을 받고 전문 지식들을 배웠지만 이제 서로 가지지 못한 퍼즐 조각들을 공유하고 이제 투석 자체에 대해서는 한번 소개를 할 기회들이 잘 없었고 다른 과 선생님들께서 보시기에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제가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모든 직역을 망라하는 이제 투석혈관 공부 모임, 비록 공식 모임이거나 학회나 연구회는 아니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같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영광입니다.
이겁니다. 저기 오늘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그 bidirectional approach 다 아시죠? 한 곳 갔는데 뭐 rupture가 됐든지 뭐 하여튼 문제가 생기면 거기로 더 이상 와이어 진입해가지고 찢어놓은 거 더 속된 말로 망가뜨리지 말고 뒤로 돌아서 뒤로 한번 들어가라는 bidirection 메시지하고요. 아까 터졌지만 요렇게 훈훈하게 왔습니다. 이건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 하도 이렇게 찍어가지고 aneurysm 원래 있었던 사람이에요.
피티 하다가 rupture 되면 저 balloon을 그 와이어에 따라 다시 balloon 넣어서 통통하고 지혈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 rupture는요, 풍선으로 rupture가 된 게 아니라 와이어로 rupture가 된 겁니다.
아, 카테타도 할 수 있으면서 스텐트 좁아진 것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있는지.
만약에 저렇게 CAS랑 central stenosis가 있으면은 스텐트를 요즘 아치에서 저렇게 subclavian 통해서 에스브이씨까지 가는 게 그렇게 하시는지, 아니면은 아치에만 대고 또 brachial vein으로 approach 하든지 basilic approach에서 저렇게 하시는지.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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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당연히 어려운, 너무나 어려운 질문이고 그때그때 달라요. 저는 개인적.
가지지 못한 그런 퍼즐 조각들을 나누고 가장 ideal한 진료를 할 수 있도록 이제 서로 앉은뱅이가 눈이 되어주고 이제 맹인이 다리가 되어주는 것처럼 이런 것들이 DIVA의 의미란 생각을 하고 이제 투석 혈관과 또 그 너머에 있는 투석 환자를 위해서 열심히 진료하시는 DIVA 회원 여러분, 같이 최고의 진료를 할 수 있도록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